네, 구역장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에스겔 성전 방문 20강 할 차례인데요. 먼저 지난번에 우리가 한 것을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까지 우리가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성전을 방문했잖아요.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문한 곳이 성전의 사면담이잖아요. 그렇죠? 이 500장 때, 500척 500척의 성전의 사면담을 받고, 두 번째는 바깥들 동향한 문간, 바로 여기죠. 바깥들의 문간이 세 개가 있는데 제일 처음에 갔던 곳이 바깥들 동향한 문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문한 곳을 세 군데로 구분해서 우리가 배웠잖아요. 첫 번째는 아래 박석당, 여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위 박석당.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아래 박석당 위에 있는 30개의 방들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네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공부를 할 거예요. 한번 우리가 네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공부하는데, 우리 먼저 성경 오늘 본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한번 읽어볼게요. 에스겔 40장 20절로 23절 말씀입니다. 그가 바깥들 북향한 문간의 장광을 측량하니 장이 50척이요 광이 25척이며 문지기방이 이편에도 셋이요 저편에도 셋이요 그 벽과 그 현관도 먼저 측량한 문간과 같으며 그 창과 현관의 장, 광과 종려나무가 다 동향한 문간과 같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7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안뜰에도 북편 문간과 동편 문간과 마주대한 문간들이 있는데 그가 그 문간에서 맞은편 문간까지 측량하니 100척이더라. 아멘. 그래서 먼저 우리가 오늘 네 번째 방문한 곳부터 보겠습니다. 네 번째 방문한 곳은 바로 바깥들 북향한 문간이죠. 바깥들 북향한 문간인데 여기 보니까 에스겔 선지자가 새 성전의 모습 가운데 네 번째로 본 것은 바깥들 북향한 문간이었습니다. 바깥들 동쪽으로 향한 문간의 크기는 장이 50척이고 광이 25척입니다. 그러니까 이 북쪽 북향한 문간도 역시 지난번 두 번째 방문했던 장소 그 바깥들 동향한 문간의 그 크기와 똑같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50척, 25척. 에스겔 40장 20절 21절에서 그가 바깥들 북향한 문간의 장광을 측량하니 장이 50척이요 광이 25척이다. 그 다음에 문지기 방과 그 벽과 현관도 동쪽으로 향한 문간과 똑같죠. 문지기 방이 이편에도 셋, 저편에도 셋이요. 그 벽과 현관도 먼저 측량한 문간과 같고, 또 특별히 22절은 바깥들 동향한 문간에서는 단순하게 층계라고 언급된 계단이 7층계라고 자세하게 밝히고 있다라고 하였죠. 그러니까 우리가 바깥들 동향한 문간에서는 이제 층계라고만 되어 있지만 이 북향한 문간에서 그 층계가 몇 계단인지 7계단이라는 것을 북향한 문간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도 동향한 문간과 동일하다. 나머지 부분이라는 것은 여기서 언급하지 않은 것, 즉 창들, 또 현관의 길이, 또 문벽에 각 종려나무가 있는 것, 이런 여러 가지를 의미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방문한 곳은 바깥들 남향한 문간이에요. 이제 북쪽에서 남쪽으로 간 거죠. 남향한 문간. 에스겔 선지자가 다섯 번째로 본 새 성전의 모습은 바깥들 남향한 문간이었습니다. 40장 24절에서 그가 또 나를 이끌고 남으로 간즉 남향한 문간이 있는데 라고 말씀하고 있죠. 남쪽으로 향한 문간도 장이 남쪽으로 향한 문간도 장이 50척, 또 광이 25척으로 동쪽과 북쪽이 그 장광이 다 동일하다는 거죠. 벽과 현관 좌우에 있는 창, 또 동쪽이나 북쪽으로 향한 문간과 동일하다라고 했는데 일곱 층계가 있는 이편 저편 문벽 위에 종려나무를 새긴 것, 또 바깥들 문간에서 안뜰의 문간까지 100척인 것도 동일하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 동향한 문간에서 자세하게 우리가 다섯 번에 걸쳐서 배운 그 내용을 이제 이 남향한 문간이나 북향한 문간, 다른 문간 다섯 개의 다른 문간들이 다 동일하다는 거를 지금 이제 계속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여섯 번째 방문한 곳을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방문한 곳은 이제 바깥들 남향한 문간에서 이제 안쪽으로, 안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뜰 남향한 문간을 제일 처음에 갔죠. 에스겔 선지자가 여섯 번째로 본 새 성전의 모습은 안뜰 남향한 문간이었습니다. 에스겔 40장 28절에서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남문으로 들어 말미암아 안뜰에 들어가서 그 남문간을 측량하니라고 하였는데, 안뜰에도 역시 동쪽 문, 남쪽 문, 북쪽 문이 있으며 그 문간의 구조는 바깥들과 동일합니다. 일치합니다. 그렇죠? 안뜰의 문간도 역시 바깥들하고 똑같은 문간이라는 거예요. 29절에서 문지기 방의 벽과 현관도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고, 안뜰의 문간은 현관이 바깥들을 향해 있습니다. 이제 요게 하나 다른 모습인데 이따 그림을 보면서 우리가 설명을 들어야 이야기가 더 빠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은요, 이제 그 바깥들 동향한 문간에서 자세하게 봤기 때문에 그 내용은 우리가 이제 그렇게 숙지를 하고 있고, 오늘 하는 것은 이제 그 순서, 어떻게 놋같이 빛난 사람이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어떤 순서로 방문했느냐, 요거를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알면 되겠습니다. 한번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예, 이 바깥들 북향한 문간 바로 여기죠. 이 위에 반짝거리는데 바깥들 북향한 문간이잖아요. 그렇죠? 이 바깥들 북향한 문간은 7층계이죠. 바깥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바깥들 북향한 문간에서 어디로 갔느냐? 어디로 갔다고 했습니까? 바깥들 남향한 문간으로 갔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먼저 볼게요. 바깥들 북향한 문간을 이제 요 북향한 문간을 큰 그림으로 이제 확대해서 우리가 한 건데, 여기에 바깥들 북향한 문간을 7계단을 올라간 거죠. 바깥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7번, 7계단을 올라갑니다. 여러분 구속사 책에도 보면요, 그거 여러분이 층계를 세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층계를 이렇게 세면은 7계단, 또 안뜰은 8계단 이렇게 정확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여기 바깥들 북향한 문간에서 다섯 번째 어디로 갔느냐? 바깥들 남향한 문간이죠. 그렇죠? 남쪽 남향한 문간으로 이제 다섯 번째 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큰 그림으로 보면은요, 이 바깥들 남향한 문간의 계단 역시 바깥들이기 때문에 여기도 역시 7계단으로 올라가죠. 네, 7계단 올라가서 바깥들 남향한 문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은 이제 안뜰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가장 가까운 곳이 안뜰 남향한 문간이잖아요. 그렇죠? 바로 안뜰 남향한 문간으로 갑니다. 그래서 안뜰 남향한 문간이 여기죠. 이것을 다시 큰 그림으로 보면은요, 여기가 이제 안뜰 남향한 문간인데 이 안뜰은 몇 계단 올라가냐? 8계단 올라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계단을 올라가서 안뜰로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그 바깥들보다 안뜰이 조금 더 높잖아요. 그래서 안뜰로 올라갈 때는 8계단으로 올라간다는 것이죠.
그러면 아까 이제 그 현관에 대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 백척이라는 것은 바깥뜰의 그 넓이잖아요. 그래서 바깥뜰 문간, 이쪽은 안뜰 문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바깥뜰 문간, 이게 안뜰 문간. 여기도 이게 바깥뜰 문간, 안뜰 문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바깥뜰 문간과 안뜰 문간을 한번 이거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바깥뜰 문간과 안뜰 문간의 이 바깥뜰의 길이가 100척이라는 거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잖아요. 그러면 이 바깥뜰 문간을 한번 볼게요. 이 바깥뜰 문간은 여기서 보시면은요. 이게 이제 바깥뜰 문간인데 이 바깥뜰 문간을 한번 우리가 지난번에 배운 것처럼 이제 순서대로 올라가는 걸 한번 보면은요. 여기가 이제 7계단이잖아요. 7계단. 7계단으로 올라가서 여기가 이제 입구 쪽 문통, 입구 쪽 문통이고 쭉 지나가면 이제 문지기방, <clears throat> 양 옆으로 문지기방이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 가면 안쪽 문통이 있습니다. 안쪽 문통. 그리고 여기가 어디예요? 바로 현관이죠. 여기가 현관입니다. 그래서 이 바깥들 문간은 현관이 맨 나중에 나오잖아요. 그렇죠? 맨 나중에 나오고 일로 나가면 이제 여기가 바깥뜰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안뜰은 보세요. 이제 여기 바깥뜰을 지나서 안뜰을 올라가려면 이제 이 계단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8계단이죠. 8계단에서 올라가면 올라가자마자 바로 여기가 현관이에요. 안뜰은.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입구 쪽 문통, 여기가 이제 문지기 방. 그렇죠? 그리고 여기 쭉 가면 여기가 이제 안쪽 문통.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뜰이 나오겠죠. 안뜰. 여기가 이제 안뜰입니다. 안뜰. 여기가 안뜰이고. 그래서 여기 보세요. 바깥뜰 문간은 현관이 맨 나중에 있지만 안뜰 문간은 현관이 올라가자마자 바로 입구에 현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깥뜰 문간과 안뜰 문간의 차이점은 이거 하나죠. 문간이 다 동일한데 이 현관의 위치만 바깥뜰 문간과 안뜰 문간의 현관의 위치만 다른 겁니다. 그래서 아까 그 우리가 공과에 있는 것처럼 이 안쪽 이 그 현관은 바깥들을 향하고 있다. 여기가 바깥들이기 때문에 안뜰 문간은 바깥들을 향하고 있다. 안뜰 문간의 현관은 바깥들을 향하고 있다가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 바깥들 문간의 현관하고 안뜰 문간의 현관하고 서로 어떻게 되어 있냐? 마주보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6개의 문간이 모든 구조가 동일한데 이 현관의 위치만 바깥들과 안뜰이 다르다는 거 우리가 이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동영상으로 그림을 볼 텐데요. 보겠습니다. 제가 이게 고화질로 뽑느라고 이제 큰 그림을 뽑았더니 그래도 잘 나오네요. 바깥들 북향한 문간 이제 네 번째 방문했던 장소잖아요. 그래서 돌아가면은 이제 이것은 동향한 문간이 되겠고, 다섯 번째 방문한 장소가 바로 이제 바깥들 남향한 문간이 되죠. 그 다음에 바깥들 남향한 문간에서 이게 다섯 번째고, 이제 그 안으로 쭉 들어가면은 이제 여섯 번째로 뭐가 나올까요? 안뜰 남향한 문간이 나오겠죠. 예, 안뜰 남향한 문간이 나오는 겁니다. 이 여섯 번째 순서죠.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네, 이건 이제 우리가 이 바깥들 북향한 문간인데 이 동영상에서는 이제 바깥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바깥들 남향한 문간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리고 바깥들 남향한 문간에서 들어가면은 뭐가 나오죠? 안뜰 남향한 문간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평면도에서는 그 안에서 이렇게 우리가 위치를 따라서 여러분이 이제 에스겔 성전 책에 보시면은 그 평면도에 그 화살표로다가 순서를 다 그려놨어요. 이제 안쪽에서 그려놨는데 이 동영상은 이제 바깥에서 이제 보여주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바깥을 북향한 문간 네 번째, 그 다음에 돌아가서 바깥들 남향한 문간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곳에서 다시 들어가면은 이제 안뜰에 들어가면은 안뜰은 8계단으로 올라가야 되죠. 그렇죠? 8계단. 8계단 올라가서 안뜰 남향한 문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구속 경륜을 볼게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우는 거는 이제 이게 순서만 정확하게 여러분이 아시면 되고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안뜰로 올라갈수록, 그러니까 높은 안뜰이 더 높잖아요. 바깥들보다 올라갈수록 계단의 수가 많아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보시면은요, 바깥들 이 북향한 문간과 또 남향한 문간은 7층계로 되어 있죠. 그런데 이 안뜰 남향한 문간은 8층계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한테 또 가르쳐주고 있는 뜻이 있죠. 하나님께 나아갈수록 더욱 높은 수준으로 우리가 거룩해야 함을 가르쳐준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연조가 깊어지고 신앙이 깊어질수록 점점 더 그 거룩의 수준이 우리가 그런 그 믿음의 그 단계가 더 높아져야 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신앙에 깊어질수록 내 생각, 그쵸? 내 욕심, 또 어떤 이런 모든 내 뜻, 이런 것은 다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못 박고 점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오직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우리의 마음으로 변화되는 게 바로 우리가 신앙이 점점 깊어지고 믿음이 성장하는 그런 결과겠죠. 아브라함이 결국에는 마지막 최후의 명령에서는 뭘 했습니까? 내 아들 이삭을 나한테 바쳐라 라고 했잖아요. 그것은 완전히 자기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라고 했습니다. 완전히 드렸을 때 그 모든 그 인간에 대한 정, 자식에 대한 정, 모든 욕심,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만 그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러면 내 것은 하나도 없다, 다 하나님 거다, 이러한 마음, 이런 단계까지 우리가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높은 수준. 이러한 자가, 그러니까 에스겔 성전의 마지막 가장 중심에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번제단이 있었잖아요. 우리 자신이 완전히 번제물이 되는 그러한 지경까지 내 자신이 완전히 죽어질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의 수준이 그 정도라는 거 우리가 믿고 날마다 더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또 하나님의 그 거룩을 닮아갈 수 있고 그 쫓아갈 수 있는 그 수준에 도달하려고 애쓸 때 하나님께서 또 은혜 주셔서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록 우중이지만 또 코로나가 저희들을 위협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가운데 우리가 오늘도 평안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에 나오고 또 각자 또 자기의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또 말씀을 배우고 또 아버지의 구역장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의 수준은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브라함이 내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한 시작점에서부터 그 아들 이삭을 바칠 때까지 우리의 거룩이 날마다 승화되어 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자신의 모든 뜻과 또 우리의 모든 정과 우리의 모든 욕심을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으며 하나님 원하시는 거룩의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구역장님들 또 우리 모든 남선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우리가 에스겔 성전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인정받는 아버지 그러한 믿음이 될 줄로 믿사오니 저희들은 부족하오나 하나님께서 날마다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강권하시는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아버지 원하시는 그러한 거룩의 수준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모두가 도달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도 받은 바 은혜 아버지 앞에 감사하며 오늘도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신 은혜 감사하며 아버지 오늘도 주신 말씀에 감사하며 아버지 앞에 예물 드려오니 주께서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가정 가정마다 우리 아버지께서 천천만만의 아버지 축복으로 허락하여 주셔서 근심 없는 재물이 쌓여지게 하시고 아버지께 하나님의 일에 아버지 부요하고 이웃에 부요하고 우리 자신 각자의 삶에 윤택해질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빌고 원할 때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